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모두 즐백하시고 계십니까? <clears throat> 지금 저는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쉽고 재밌고 또 뭐 하기 쉽고 뭐 그게 아마 페포가 아닌가 시작 그 생각이 됩니다. 좀 무기의 어떤 집중도나 방어, 그러니까 무기템의 집중도라기보다는 무기가 최종 무기나 최종 방어 요런 게 막 좀 여러 가지가 아니라 결국에는 꼬챙이 칼, 거기에 고유 아이템, 그리고 되는 대로 장갑, 갑옷류 뭐 근데 걔네들이 거의 다 음식류라서 유물만 잘 뽑으면 사실 그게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플레이 타임이 좀 길어질 수가 있고, 그리고 그때그때 상대방 영웅에 따라서 음식을 어떻게 조정해 줄 것인가. 그래서 거의 매 판마다 그 템 위치를 재배열해야 되는, 뭐 무난하게 가면 좋지만 그런 부분 때문에 페포가 플레이 타임이 상당히 저는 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난이도나 전략적인 부분에선 쉽지만 반대로 매번 매번 그렇게 이제 별이나 이런 위치를 잘 조정해 주지 않으면 그냥 끔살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자, 버즈 같은 경우에는 벌, 그리고 메뚜기인가? 메뚜기? 메뚜기? 벌레? 그러니까 벌하고 그 독거는 메뚜기같이 생기네. 그거하고 나비하고 그리고 그 외에 기타 애완동물을 처음에 항상 벌로 시작하다가 메뚜기 같은 독 하는 애 나오다가 중간에 번데기 딱 나오면 갑자기 또 뭐 나비로 하다가 엉망진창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공격을 갖추고 어느 정도의 방어력이나 체력 이런 거를 갖추고 어느 정도로 갖추고 공격력을 어느 정도 맞춰서 내가 어느 타이밍에 공격력 최대로 만들게 돼서 상대방을 죽일지, 그거를 잘 보면서 스스로 계속 그 애들을 잘 키워주는 그 밸런스를 맞추지 못하면 버즈는 결국에 맨 마지막 가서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중간에 한번 망치면 되돌이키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렇고요. 모로우는 사실 낚시만 잘하면 뭐 골드도 빠방하고, 그리고 인벤토리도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그럴 수 있지만 그물형 그 가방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운이 좋아서 잘 만들면 초반에 막 공간이 엄청 많아서 낚시도 하기 좋고, 다만 끝에 가면 갈수록 이 큰 놈들이 많이 나오는데 걔네들을 어떻게 배열을 해서 이 한정된 가방에서 어떻게 극대화를 시킬지 요거가 이제 좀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난이도는 조금 있는 편 같지만 그에 반해서 운이 작용하는 게 좀 더 크고, 운이 작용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그 큰 놈들을 어떤 애완동물을 선택해서 이제 할지 그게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자, 로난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계속 무기를 사고 모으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거를 부가적으로 어떻게 해서 상대방에 따라서 뭐 가시를 할지 방어력을 할지 뭐 그런 거를 잘만 선택해서 한 길로 쭉 가면 앵간하면은 그렇게 뭐 어렵지 않은, 다만 처음에 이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이템 레벨이 낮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영웅들에 비해서 조금 약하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홉갱 같은 경우에는 설계도에 뭐 이 템 맞추고 저 템 맞추고 하는 요거를 실질적으로 하질 못하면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강해서 레벨이 올라가도 설계도대로 아이템 짝짝짝 만들면서 그 타 영웅들의 아이템을 활용해서 어떻게 그거를 이용할 수 있느냐, 요걸 모르면 사실 홉갱이 아니지 않나. 예. 도둑질을 잘 하지 못하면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그렇게 뭐 해도 이 본연의 근본 홉갱이 될 수 없지 않나, 뭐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도르프 같은 경우에는 뭐 망치, 뭐 곡괭이에서 뭐 보석 파서 보석으로 뭐 조합해갖고 계속 무기 좋게 만들어서 걔네들을 뭐 어떻게 활용해가지고 방패로 왕창 만들고 상대방 방패 까고 그러면서 부가적인 효과로 애들한테 뭐 독화상 뭐 이런 거 걸고 요런 잡다리 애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곡괭이질, 즉 광부니까 결국에는 그 이 보석류를 잘 획득해서 내가 그걸로 아이템을 강화, 그 무기나 뭐 이런 애들을 강화시키고, 이런 걸 이제 어느 정도 버즈처럼 아, 내가 어느 정도 공격력 정도면 충분히 이길 수 있으니까 나머지는 이제 보석 조합이라든가 이런 거에 좀 신경을 써야겠다. 인벤토리 활용 능력이 아무래도 좀 필요한 것 같고, 그리고 좀 참아야 됩니다. 인내가 좀 필요합니다. 내가 아이템을 팔면, 내가 사용하지 않는 아이템을 팔아서 골드를 벌면 다른 아이템을 살 수가 있는데, 그거를 참고 내가 그 부를 축적해서 나중에 그거를 한 방에 조합을 해서 최종적으로 내가 뭐 골렘 쪽으로 갈지 무기 공격으로 갈지 아니면은 뭐 디버프로 갈지 아니면은 뭐 방어력 방패 포인트 회복하는 쪽으로 갈지 뭐 그런 거를 좀 최종적으로 판단하기 전까지는 조금 부를 축적해야 되는, 아이템을 모아서. 뭐 대충 뭐 말이 길어졌는데 아무튼간 중요한 건 차나 정말 재미없었어요. 모르겠더라고요. 어렵더라고요. 마법이 뭐 버프, 디버프 뭐 그게 얼만큼 쌓이면 내가 뭐 얼만큼 강해지고, 머리를 잘 써야 됩니다. 로나는 그냥 꾸준히 만들면 돼요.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좀 하트가 모자라지 않고 뭐 상대방 너무 이상한 애만 만나지 않으면 엔간하면 끝까지 가는데, 차나 같은 경우는 그걸 마나와 스태미너와 방패와 정화와 그리고 내가 실질적으로 어떤 걸 주 공격으로 할지, 이 원소를 어떻게 할지, 아니 상대방이 디버프를 어떤 거로 걸지, 이런 거를 조율 능력이 없으면 차는 좀 힘들다. 그런데 제가 에녹은 사실 이제 상대방에게 저주를 엄청 걸고, 그리고 이제 초중반을 잘 버텨서 이제 후반에 낫으로 한방 한방 크게, 그래서 그냥 전투를 막 넘기지 말고 초중반에 내가 어떤 게 좀 약한가를 좀 파악을 해서 초중반을 잘 버텨서 후반에 낫으로 큰 데미지를 얼만큼 줄 수 있고 그걸로서 내가 실질적으로 얘를 없앨 수 있냐. 뭐 아무튼 그런데 님페드로 세이지, 셀레스타, 팅크, 하콘 아직 못 해봤지만 아무튼 차나 재밌더라고요. 요거는 캐릭터 소개편으로 따로 저장을 하고 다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길어져 가지고요. 질백 갔어요. 질백.